네. 아, 고생 많았어요.
네.
오늘 신도림까지 진출해서 저번에 이어서 홍대에 이어서 신도림까지 진출했네요. 오늘 꽤 많이 전단지 돌렸죠?
네, 많이 돌린 것 같아요, 저번보다.
네. 사람이 상당히 많죠, 신도림에.
네, 정말 이렇게 많은 인파가 있을 줄은 몰랐어요.
막 이단도 많고, 그쵸?
네.
네. 어때요? 저번 주랑 비교해서 요번 주 신도림역에서 복음을 전했는데 꽤 많이 전한 것 같은데 느낌이 어때요?
저는 저번 주에 이렇게 한번 해봐서 오늘 이렇게 돌리는 게 많이 생각보다 쉬울 줄 알았다고 생각했는데 처음에 너무 용기도 안 나고 어떻게 다가가야 할지 너무 어려웠는데 이게 하나 둘씩 읽어주시는 분들도 있고 받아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런지 더 힘을 내서 그분들을 위해 더 돌려야겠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돌려갔는데 이게 자만하지 말고 더 많이 이제 네, 계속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구하고 돌려야 할 것 같아요.
예. 이게 사실도 아까 제가 얘기했지만은 전도라고 해서 너무 어렵게 생각하면 안 돼요. 그냥 우리가 아까 말씀을 읽었지만 씨 뿌린다고 생각하고 어, 자라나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니까 인간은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툭툭 내던져도 반응이 없는 것처럼 보이고 포커페이스인데 결국은 반응을 해요.
네.
그래서 우리가 어, 무슨 설득시켜서 전도해야 된다 이거보다도 씨 뿌리는 농부 심정으로 씨를 최대한 많이 쫙 뿌린다라는 생각으로 전단지를 축축축축 나눠주면 됩니다.
네.
오늘 택시기사 아저씨들 한 쭉 줄 서 있는데 영거포, 그쵸?
네.
택시기사 아저씨들 쫙 나눠줬습니다. 최대 성과라고 볼 수 있어요. 어, 앞으로 우리가 조금 조금씩 이제 감각을 더 발전시켜서 어, 더 나갈 텐데 어때요, 우리 이기훈 형제? 네, 좀 저번 주에 이어 두 번째로 어, 신도림역 나왔는데 소감 좀 얘기해봐요.
네, 오늘은 오늘 정말 더 저번보다 훨씬 수월했고 마치 뭔가 그 전도의 여정 가운데 한 스텝을 뛴 기분이 드네요. 되게 더 담대함으로 임할 수 있었고 어, 역시 나의 그런 잡념과 그런 생각을 내려놓고 정말 그냥 씨 뿌리는 농부의 심정으로 이렇게 드렸더니 열심히 막 돌리고 나서 이제 뒤를 돌아보면은 열심히 읽고 계시는 분들도 있고 아, 너무 뿌듯하고 정말 그 메시지로 인해 회심하는 돌아오는 심령들이 있을지어다.
음, 음, 아멘. 그 다음 주에는요, 지금 우리가 일 주, 이 주 전단지로 어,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달했는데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해서 어, 다음 주에는 상가, 상가를 집중 공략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이 보면 상가들이 특징이 뭐냐면은 소상공인 업주님들이시잖아요. 한 세 시부터 다섯 시까지 브레이크 타이밍이에요. 요때 우리가 복음을 전달하는 거랑 또 하나 업그레이드해서 복음 메시지를 간단히 십 초 안에 준비해 오세요. 그러니까 너무 많은 얘기를 하면 안 되고 임팩트 있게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말, 그냥 선명한 메시지만 전달해 준다, 요렇게 생각해야지 말을 많이 해서 막 예수님 믿게 한다면 실패해요.
벌써 방문전도로 뛰나요?
음. 바로 방문전도 이어가겠습니다.
좋네요.
바로 방문전도. 이 집 저 집 방문하는 방문전도 우리 브레이크 타임을 이용해서 하겠습니다. 특별히 다음 주에는 초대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면 혹시 우리 복음 전도단에 초대하고 싶은 사람이 있다, 영상 메시지로 다음 주에 콜링 하십시오. 우리 다음 주에 초대하고 싶은 복음 전도단에 있다, 실습하고 싶은 사람이 있다라면은 이 메시지로 지금 콜링 하십시오. 이름을 거명해도 됩니다. 실명을. 우리 기-, 인준이부터. 좀 가능성 있어 보이는 사람들 머릿속에 있죠? 어, 초대하고 싶은 사람 한번 초대해 보세요.
네.
이 전도팀에 좀 합류시키고 싶은 사람이 있다.
저는
뭐 그런 사람, 생각나는 사람 뭐.
저희 교회 다니는 박보라라는 자매분을 초대하고 싶습니다.
아, 박보라 자매님.
네.
아, 왠지 이 전도팀에 좀 맞을 것 같아요.
너무 잘 맞을 것 같아요.
기도합시다. 이 영상 보고 계시다면 우리 기도합시다. 박보라 자매님 합류할 수 있도록.
네.
다음에 방문, 상가 방문 전도에 같이 합류할 수 있도록. 알겠습니다. 우리 기훈 형제, 다음 주에 우리 상가 전도할 텐데 거기에 초대하고 싶은 영혼이 있다면 전도팀에.
네. 미연 누나가 생각나네요.
미연이 누나. 음.
굉장히 복음전도에 영혼구원에 혈안이 돼 있으신 분이시고 너무 그 에너지와 열정이 너무 같이 한다면 큰 힘이 되고 정말 그 시너지 효과가 엄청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아, 열정이 뜨겁죠? 그럼 다음 주에는 우리 마라나카에서 전도를 위한 어, 훈련을 살짝 메시지를 제가 준비할게요. 그래서 그 메시지를 듣고 바로 상가 전도로 나서죠.
네.
아, 조금 조금씩 한 주 한 주 업그레이드 합시다. 자, 화이팅 한번 하고 인터뷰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라고 손 한번 흔들어 주십시오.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다음 주에 기대해 주세요.
안녕히 가세요.
다음 주에 기대해 주세요.
다음 주 기대해주세요.